자, 안녕하십니까. 스바이 채널 기도 채널 보면 잡아함경 천구백구십삼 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 제사백칠십칠 아난수문경 사백칠십팔 비구경에서 부처님께서 비구에게 말씀하셨다. 세 가지 느낌이 있나니 즐거운 느낌, 괴로운 느낌, 괴로움도 즐거움도 아닌 느낌이니라. 접촉의 집착이 느낌의 집착이며 접촉의 소멸이 느낌의 소멸이니라. 만일 느낌을 사랑하고 좋아하며 찬탄하고 물들어 집착하며 견고히 머무른다면 이것을 느낌이 집착하는, 즉 발생하는 길이라고 하느니라 했는데, 이어서 약어수불애락 찬탄 염착 견주 심형 수멸도적이라. 만일 느낌을 받음을 사랑하고 좋아하지 않으며 찬탄하고 물들어 집착하며 견고히 머물지 않는다면 이것을 느낌의 소멸이라라고, 소멸하는 길이라고 하느니라. 약수인연 생락희 심형수미 약수무상편의법 심형수아니라. 만일 느낌을 인연하여 받음이죠. 느낌을 인연하여 수, 수를 인연하여 즐거움과 기쁨이 생한다면 이것이 바로 느낌의 맛이라고, 수의 맛이라고. 만일 느낌이 받음이 무상하고 변하고 바뀌는 법이라면 이것을 느낌 수, 받음의 재앙이라고 하느니라. 약어수단 욕탐, 월욕탐, 심형수이. 만일 느낌에 대해서 수, 받음에 대해서 욕탐을 끊고 욕탐을 초월한다면 이것을 느낌에서 받음에서 떠남이라고 하느니라. 불설시경이 제비구 문불소설 환희봉인. 부처님께서 이 경을 말씀하시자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라고 했는데, 다음은 제사백칠십구 해탈경인데요.
여시아문 일시 불주 왕사성 가란타주관 이시 세존 고제비구라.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왕사성 가란타주관에 계셨는데 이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을 하셨다. 야가 어제 수불 여실지 수집 수멸 수미, 어, 수집도적 수멸도적 수미수환 수의불여실지 아어 제천세간 마 범 사문 바라문 천 인중중 부득해탈 출이 탈제 전도 역비 아뇩다라 삼약 삼보리라. 만일 내가 모든 느낌에 대해서 받음에 대해서 여실히 알지 못하고 느낌의 집착, 느낌의 소멸, 느낌이 발생하는 일, 느낌이 소멸하는 길, 느낌의 맛, 느낌의 재앙, 느낌에서의 벗어남을 여실히 알지 못했다면 나는 모든 하늘, 세간, 마, 범, 사문, 바라문 등 하늘과 사람들 가운데에서 해탈하지도 벗어나지도 못했을 것이고 모든 잘못된 떨어짐, 전도됨이죠. 에서 해탈하지도 못하였을 것이요. 역시 아뇩다라 삼약 삼보리도 얻지 못하였을 것이니라. 이야 어제수 수집 수멸 수집도적 수멸도적 수미 수환 수의여실지고 아어 제천 세간 마 범 사문 바라문 천 인중중 위탈 위출 위탈 제전도 득 아뇩다라 삼약 삼보리라. 나는 모든 느낌과 느낌의 집착, 느낌의 소멸, 느낌이 발생하는 길, 느낌이 소멸하는 길, 느낌의 맛, 느낌의 재앙, 느낌에서의 벗어남을 여실히 알았는 고로 받음, 수지여 수, 느낌이라 라고 표현해요. 나는 모든 하늘, 세간, 마, 범, 사문, 바라문 등 하늘과 사람들 가운데서 해탈하여 벗어났으며 모든 잘못된 떨어짐에서 해탈하여 아뇩다라 삼약삼보리를 얻었느니라. 불설자경이 제비구문 물소설 환희봉이. 부처님께서 이 경을 말씀하시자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라고 했는데, 자, 다음 시간에 살펴보기로 하고요. 스바이 채널 이천일 법문 잡아함경 천구백구십삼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 불교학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